고흥의 이명수 기자의 촬영 보도입니다. 고흥군 분청문화박물관이 5월 20일 가락진 멋과 싱싱한 아름다움, 분청사기를 주제로 국보 순회전 특별전시 개막식을 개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날 개막식에는 공영민 군수, 김재홍 국립중앙박물관장, 류제동 고흥군의회 의장, 관내 사회기관 단체장 등 100여 명의 내외빈과 관람객이 참석했으며, 식전 행사와 문화공연도 함께 진행되었습니다.
고려청자, 분청사기, 조선백자 이렇게 분류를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 고흥에서는 이 운대리 일대에서는 고려청자 이후에 이조 백자로 넘어가는 그 과정에 분청사기 만드는 것이 다 그냥 백자로 넘어갔습니다, 중간에. 근데 우리 고흥에서는 끝까지 분청사기를 만들었.
분청사기를 전문으로 브랜드화된 박물관이기도 하면서 고흥군의 역사를 보여준다고 해서 저도 벌써 몇 년, 작년, 재작년에 왔다고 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장소성이 굉장히 중요하고 저희 박물관에서 첫 번째를 어디를 할 것인가 했을 때 고흥군청 문화박물관을 정했고, 그럼 여기에 어떤 유물을 보낼 것인가? 박물관에서 자랑하는 것, 우리나라만 있는 것이 뭐 청자, 백자.
지금 2015년도에 아마 개관을 한 걸로 알고 있는데 한 10년 정도 세월이 흘렀네요. 그런데 오늘 이런 의미 있는 자리를 하기까지 상당히 초창기에는 좀 운영에 어려움이 좀 있었고 좀 생소한 부분들이 많았죠. 근데
이번 전시는 고흥분청문화박물관 2층 기획전시실에서 5월 20일부터 8월 10일까지 개최되며, 보물 분청사기 상감 연꽃 넝쿨무늬 병을 비롯해 이건희 컬렉션 분청사기 등 총 8점이 전시됩니다. 고흥군 분청문화박물관은 박물관을 찾는 청소년들이 전시 내용을 더욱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스크래처 아트, 도자기 이야기 상자, 교육 활동지 등 전시 연계 체험과 교육 프로그램도 함께 마련됐다고 밝혔습니다. 공영민 고흥군수는 환영사를 통해 이번 전시의 성공적인 운영으로 고흥이 분청사기의 본고장임을 다시금 확인하는 뜻깊은 계기가 될 것이다 고 강조했습니다. 고흥군 관계자는 이번 전시를 통해 가락진 멋과 싱싱한 아름다움을 자랑하는 분청사기의 매력을 많은 분들이 체험하시길 바란다며 앞으로도 지역민들을 위해 국보급 문화유산을 더욱 많이 확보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